안녕하십니까, 강근성 경마 강근성입니다. 7월 20일 일요경마 준비한 승부처는 서울 7경주, 9경주, 10경주입니다. 자, 부산도 2경주를 준비했는데 부산 같은 경우는 음성 녹음 따로 없이 문자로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승부처가 궁금하신 분들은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보단 좀 복병 중에 가진 바 능력에 비해, 가진 바 잠재력에 비해 좀 관심을 못 받고 있는 복병 마필 하나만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 미스터 플레이입니다. 일단 뭐 조현영 마주 자체는 신마를 가지고 강하게 막 승부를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마방은 되는 마필 가지고 굳이 빼지는 않는 마방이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이 미스터 플레이 작은 마체, 자, 그리고 다른 마필들에 비해 아직 걸음의 완성도가 좀 부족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이 마필을 추천드리는 이유, 일단은 능검에서는 확실히 아껴 탔습니다. 숨겼습니다. 얘 이번 편성에서 어지간하면 선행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직 제가 토요경마가 확인이 안 된 상태라 선행한테 얼마나 유리할지는 이 토요경마를 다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겠지만, 뭐 선행이 유리하던 선행이 불리하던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느린 흐름의 경주에서 이렇게 선행을 뽑아낼 수 있는 마필이 아무리 막 선행이 가다 서는 주로라 하더라도 그렇게 불리하지는 않을 겁니다. 혹시라도 내측이 무겁다 하더라도 단독으로 선행을 뽑아낸 뒤 내측을 비우고 뛰면 되는 거고, 이만큼의 순발력이 나와주는 마필이 없는 전반적으로 발주 상태가 좀 많이 부족한 마필들의 편성에서 이렇게 앞에 치고 나가는 마필이 좀 불리할 일은 없다. 1번 미스터 플레이는 편성적인 조건 때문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거지, 이 경주 흐름 자체는 굉장히 느린 이번 편성은 아무리 추입 마필이라 할지라도 따라가는데 그렇게 큰 무리가 없고 본인이 추입을 하는 시점이 굉장히 빨리 잡힐 그런 편성이라 선행만 나간다고 다 버티진 못할 겁니다. 하지만 주로적인 조건, 그리고 거기서의 단독 선행 조건 충분히 밀어볼만 하다는 그 점을 생각했을 때 놓고 때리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이 뒤에 내용 좋은 인기권 마필에 받쳐 방어 정도는 충분히 볼만하다. 관심을 못 받을 상태의 마필은 분명히 아니다 정도만 말씀드리면서 1번 미스터플레이 1경주부터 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얘는 놓고 때릴 마필은 아니고 분명히 3착 정도는 가능한 복병이다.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 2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내용 있는 마필 한 마리, 자, 7번 메이드라는 마필입니다. 지난번도 저는 좀 기대했던 마필인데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발주도 너무 잘 나왔고 그 기대했던 것 이상의 추입력까지 나와줬습니다. 근데 왜 결과가 4착이었냐? 이거는 전개 실수가 가장 컸죠. 최범현 기수도 살짝 놀랐습니다. 본인이 예상했던 것보다 다른 마필 발주가 너무 안 나왔고 본인이 예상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발주가 너무 잘 나왔고 따라가는 전개에서 추입을 준비해 나왔는데 본인이 앞선에 나가게 생겼으니 마필을 뒤로 잡아 뺐습니다. 근데 그 잡아 빼는 과정에서 마필이 너무 뒤로 빠졌죠. 본인이 딱 원했던 건 한 3선, 4선 정도 전개였던 것 같은데 최후미까지 빠져버렸습니다. 부랴부랴 다시 탄력을 올려서 코너 탈출은 어느 정도 한 4선, 5선 정도까지는 끌어올리긴 했는데, 자, 어쨌든 그런 전개적 과정에서 본인이 원래 준비했던 것보다 추입 타이밍이 너무 늦게 잡혔고 본인이 원래 준비했던 전개로 타기 위해 그 변수에 대처하는 과정에서 흐름이 좀 좋지 못하게 흘러갔다. 이 마필의 발주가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다라는 거는 이제 다 확인했습니다. 자, 이번 편성 자체는 지난번에 보여줬던 발주가 나온다 하더라도 기수가 당황할 일이 없는 편성입니다. 이 7번 메이드가 기대보다 좋은 발주를 가지고 있다지 여기서는 아무리 밀어봤자 딱 2선, 3선, 좀 밀리면 4선입니다. 라운 플로렌스가 도주성 선행을 까고 나가서 경주의 흐름을 뭐 미친듯이 빠르게 만들면은 한 2착 정도는 가능할 거고, 만약에 라운 플로렌스가 아 이거 체력 안배를 해야겠다 하고 경주 흐름을 조금 조절하면서 간다면 그때 메이드가 마지막에 직선주로에서 넘어서 대가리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자, 서울 이경주는 7번 메이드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아, 편성이 참 어렵습니다. 뭐 일단 자신 있어 하는 거는 뭐 지금 올대가리 팔리고 있는 뭐 4번이라던가 뭐 그 다음 팔리는 6번. 근데 얘네도 따지고 보면 아, 이거 말이 뒤집어졌다, 이거 무조건 우리가 대가리다, 이게 아니라 야, 그래도 이 정도 편성이면 우리가 되지 않아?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뭐 자신 있어 하는 마방이 없다. 어차피 내용이 다 비슷하다면 그때부터 마필의 능력을 좀 봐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6번 큐피드K입니다. 두 번 연속 인기도 1등, 1등, 대가리 팔리고 시원하게 부러지고 푹 쉬다 나왔습니다. 마필 상태는 문제 없고 문제가 있는 거는 좀 이쪽 기수가 좀 문제죠. 근데 그래도 이 큐피드K 같은 경우는 제가 휴양기에 들어가기 전 경주 흐름만 빠르지 않다면, 앞에 혼자 치고 나가서 경주를 빠르게 이끌어가는 마필이 없다면, 그래서 본인이 따라가는데 큰 무리만 없다면 언제든지 마지막에 쏠 수 있는 마필이다. 자, 그래서 하위군에서는 장거리가 좀 더 어울릴 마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번 두 번 출전했던 장거리는 뭐 경주 흐름도 예상보다 좀 빠르게 흘러갔고 마필 상태도 워낙 안 좋았습니다. 뭐 근데 지금은 마필 상태는 큰 문제 없어 보이고 1400m 장거리가 아닌 중거리임에도 경주 흐름 자체가 굉장히 느립니다. 4번 학산프리스가 아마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높은데 4번도 초반에 아무리 밀어봤자 경주 흐름을 빠르게 만들 수준의 발주를 가진 마필은 아닙니다. 6번이 따라가는데 큰 무리가 없는 편성. 자, 그렇게 체력 안배를 하면서 따라갔을 때, 그리고 추입 타이밍이 빠르게 잡혔을 때, 자, 마지막 뒷심 하나는 여기서 6번 큐피드K를 넘어서는 마필은 없죠. 4번 학산프리스가 편안하게 선행자리를 차지한다면은 뭐 이쪽도 이 정도 편성이면 우리가 되지 않냐 인 만큼 뭐 되긴 하겠지만 편성 자체가 6번 큐피드K한테 조금 더 유리함이 보여진다. 6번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앞이 빠른 마필들이 좀 많은 편성입니다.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이라 한다면 2번, 3번, 4번, 9번, 11번까지 딱 이 정도가 가장 유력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중에서 초반부터 빠르게 치고 나가 선행 자리를 원하는 쪽은 6조 홍대유, 그리고 10조 정호익, 그리고 뭐 초반에 발주 잘 나와서 선행을 한번 노려볼 수 있으면 미는 거고, 아니면은 보내놓고 선의권에서 따라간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마찬가지로 10조 정호익 마방에 2번 로드 투어 스퍼, 그리고 3번 세강질주, 그리고 이간호 마방에 9번 서울빙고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 정호익 마방 마필 두 마리가 한쪽은 선행 강공, 한쪽은 나가면 좋은 거고 아니면은 내측 2선 타겠다. 자, 이거죠. 둘 다 복병입니다. 이 둘 다 배당이 나오는 마필들이죠. 자, 어떤 상황에서도 둘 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번 로드 투어 스퍼 같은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그냥 의도해서 2선만 노리고 들어간다면 뭐 이쪽 마필들이 초반부터 빠르게 치고 나가 체력 소모, 경합을 좀 치열하게 치룰 때 체력 안배가 좀 가장 잘 될 만한 위치에서 전개를 풀어갈 것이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마지막 미는 힘은 충분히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 로드 투어 스퍼 같은 경우는 어지간한 전개 상황에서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10번 두손으뜸 같은 경우는 기습으로 선행을 성공했을 때 실제로 두손으뜸은 10번 게이트 불리한 조건에도 안쪽 마필들을 넘어 기습으로 선행을 시도할 수 있을 만큼의 빠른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주로가 어떨지는 토요경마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만약에 선행이 유리한 주로라면 이렇게 기습으로 선행을 성공한 두손으뜸 역시 가능성이 아예 없는 백판 마필은 아니라는 거. 서울 사경주는 10조 정호익 마방의 마필 두 마리, 2번 로드 투어 스퍼, 그리고 두손으뜸, 뭐 놓고 때릴지 혹은 뭐 뒤에 받쳐갈지는 현장 판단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마번에 가져가시는 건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편성입니다. 이 편성의 혼전도가 사전 인기도에서부터 보여집니다. 9마리 뛰는 경주인데 간다 하는 마필이 7마리가 있습니다. 혼전일 수밖에 없는 편성이고, 자, 그만큼 누가 입상해도 이상하지 않을 편성입니다. 딸랑 9마리 뛰는데 구멍수를 늘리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얘는 좀 봐야 되지 않나. 6번 문학파이터입니다. 자, 직전 경주 대가리 쳤을 때 제가 강력하게 쌍대가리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마필 데뷔 이후 두 번째 경주 크게 부러졌죠. 이 바로 직전 경주의 전경주입니다. 발주대 안에서 마필이 요동을 치고 있는데 발주대 문이 열렸고 마필이 제대로 출발을 못했습니다. 그거는 발주대 문 연 사람이 잘못한 거죠. 자, 어쨌든 이 마필은 절대 그렇게 뛸 만한 마필이 아니었고, 그 당시도 저는 이 마필 놓고 때렸었는데 그렇게 어이없게 부러지고 나서 이거는 무조건 다음에는 쌍대가리다 해서 지난번 추천드렸던 마필 그렇게 쌍대가리 치고 승부에서 올라왔습니다. 자, 이번 경주 같은 경우는 지난번 같이 뭐 강력하게 쌍이다, 이거는 분명히 아닙니다. 다만 바로 직전 사경주 제가 정호익 마방 마필 두 마리를 추천드렸는데, 자, 이번 경주 역시 직전 경주 인다빈 기수가 기승했던 10번 두손으뜸처럼 앞선 강공입니다. 자, 안쪽에 빠른 마필 뭐 1번, 2번, 3번 있습니다. 넘어갈 만하죠. 그리고 넘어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선행 경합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경합 상황에서 저는 문학 파이터를 그 안쪽에 있는 어떤 마필보다 경합 상황에 호흡 조절을 잘 하는 체력 안배가 되는 마필이라 평가를 합니다.
객관적인 능력에서 분명히 다른 마필들에 비해 살짝 아직은 좀 더 성장을 해야 되는 마필이지만 지금 서울 주로에서 초반에 빠르게 밀고 나가 경합에 붙고 경합 상황에서 본인이 호흡 조절을 제대로 한다면 오늘 역시도 안 될 이유는 없다. 자, 6번 문화파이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7마리 간다라고 하는데 거기서 사두마번 잘라고 하면은 어쨌든 3마리는 걸러내야 됩니다. 그래도 여기서는 문화파이터 정도는 꼭 가져갈 것 같다. 다음 경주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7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일단은 문명기 마방의 8번 살바도르. 일단 말은 좋습니다. 장거리를 뛸 만한 능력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히려 거리를 늘리면 늘릴수록 더 잘 뛸 수 있는 마필이죠. 발주가 좀 안 나오는 마필이라 거리를 늘릴수록 천천히 올라오는 탄력으로 마지막 추입 타이밍을 조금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히 거리를 늘리는 건 좋은데, 자, 이 마필은 뭐 직전 경주 대가리 쳤을 때도 그랬고 입상을 하는 시나리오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발주가 안 나오니 초반에 후미권에서 시작을 하고 이 뒷직선 구간부터 이 코너 구간 마지막에 결승주로로 탈출하기 전까지 천천히 끌어올린 탄력으로 앞에 붙여야 된다. 결국 마지막엔 앞에 붙여야 된다라는 건데, 일단 마방 내용과 별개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이 마필이 이제 장거리를 분명히 뛸 수 있는 마필은 맞지만 지금 선행이 유리한 서울주로에서 그 선행말을 따라잡기 위해, 그것도 처음 도전하는 장거리에서 초반부터 그렇게 앞을 따라잡기 위해 체력을 소모했을 때 마지막 힘이 남을 것이냐. 자, 경주 직전 그것에 대한 확실한 내용과 확신이 생기면 뭐 그때는 놓고 때리는 거고, 아니라면은 살짝 뒤로 미룰 수도 있을 것 같다. 만약에 8번을 놓고 때린다라고 하면은 주력이 될 거고, 8번을 놓고 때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마 이걸 놓고 때릴 것 같습니다. 1번 벌규 DY. 자, 이 마필 역시 원래는 발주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원래 항상 한 4선, 딱 중단 정도에서 전개를 하는 마필. 원래라면 그게 맞는데 오늘 이번 편성에서 얘가 순발력과 탄력이 제일 좋습니다. 뭐 붙어봤자 7번 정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뭐 7번과 비교가 될 정도로 1번이 가진 순발력이 편성을 너무 잘 맞나 뭐 선행까지 노릴 정도가 됐다. 1700m 거리 시작하자마자 곡선 돌아나가는 이 안쪽 마필들이 유리한 이 거리에서 1번 게이트입니다. 마방의 의지도 마찬가지고 현재 입상이 가능한 베스트의 시나리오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초반 강공이죠. 앞에 밀고 나갈 겁니다. 앞에 밀고 나가는 게 성공하면은 저는 이 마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4선, 5선에서 마지막 추입으로 입상을 노리던 마필이 무리하지 않고도 게이트 조건과 편성 조건으로 앞선 나가서 뛸 수 있다라고 하면 안 될 이유가 없을 것이다. 딱 하나 걱정되는 건 그겁니다. 얘가 선행에서 호흡 조절이 되는 마필일 것인가? 호흡 조절이 된다라면 마지막까지 힘이 남아 있겠지만 선행에서 마필이 끌고 체력 조절을 못하고 페이스를 잃어버리고 뭐 이러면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조건에서 얘를 세게 안 볼 리는 없다. 뭐 8번을 놓고 때린다. 자, 객관적인 능력으로는 8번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8번을 놓고 때린다라고 하면은 아마 전 주력이 될 것 같고, 8번을 좀 뒤로 밀었다 라고 하면 아예 좀 노림수로 가도 되지 않을까 한번 이렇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800m 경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 자, 일단 이번 경주 놓고 때릴 마필은 인기도 1, 2등, 5번, 7번은 아닙니다. 이 둘 중에 하나는 잘라낼 거고 둘 중에 하나는 방어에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축은 조금 노림수를 두고 갑니다. 자, 그리고 이번 경주에서 제가 딱 한 마리는 제가 주력으로 가져갈 마필, 놓고 때리진 않을 겁니다. 주력으로 가져갈 마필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다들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문병기 마방의 8번 미스터 파워입니다. 왜 주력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냐? 자, 이 마필 최근 4경주 연속으로 성적이 안 좋았습니다. 그 4경주 중에 저희는 그 최근 2경주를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범현 기수가 2번 기승하고 둘 다 부러졌습니다. 정확히 3번 부러졌는데 그 최근 2경주가 왜 중요하냐? 그 첫 번째 부러졌을 때 마방 강승부가 걸렸습니다. 저 역시 놓고 승부 봤는데 부러졌죠. 그리고 그 다음 경주 역시 마방에 강승부가 걸렸습니다. 놓고 때렸다가 부러졌죠. 제가 정말 많은 마방들의 내용을 봤는데 또 많은 분들이 이제 문병기 마방을 궁금해 하시고 이쪽 마방의 내용을 받기 위해 저한테 찾아오시는 이유는 그 내용의 질과 퀄리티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이 문병기 마방이 최근 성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마방 믿고 놓고 때리면 승률이 좋아서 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병기 마방 놓고 때린다고 항상 적중하는 건 아닙니다. 이때가 그랬, 최근 두 번이 그랬죠. 대충 계산해보니까 승률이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틀린 거 50% 중엔 문병기 마방의 마필은 들어왔는데 이상한 게 끼면서 틀린 경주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문병기 마방 마필 놓고 승부 보면 한 70% 정도는 그 마필이 들어옵니다. 반반이라고 쳐도 승부에서 승률이 반반이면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쪽을 좀 선호하신다. 자, 이 미스터 파워가 그 반, 그러니까 틀리는 반에 들어갔던 마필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두 번 연속으로 부러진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한 마리가 두 번 연속 부러진다. 자, 얘는 뭐가 문제였냐? 자, 말은 뒤집어지게 좋았습니다. 그 마방에서 정말 오랜만에 강승부다, 승부도 아니고 강승부다라고 할 정도로 말은 정말 뒤집어지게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 최범현 기수가 부러뜨렸죠. 뭐 전개를 뭐 그렇게 하나 싶을 정도로 이거 최범현 기수가 이때 그 최근 두 번, 뭐 공무원이라는 별명이 있죠 요즘. 가끔 나와서 가끔 한 마리씩 탑니다. 아예 지금 급변하는 서울주로를 대처도 못했고 어떻게 타야 되는지 감도 못 잡았습니다. 말은 뒤집어졌는데 기수가 부러뜨렸다. 자, 일단은 이렇게 두 번이 부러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마방 내용을 딱 말씀드리면은 두 번 연속 강승부라고 했다가 부러지니까 이번에도 말은 좋아. <laughs> 자, 근데 뭐가 달라졌냐? 최범현 기수가 좀 달라졌죠. 지난주부터 승부 걸린 마필 다 끌고 들어옵니다. 백판이고 인기마고 그냥 타는 게 아니라 이거 승부 걸렸다 하는 마필이면 다 끌고 들어왔습니다. 감을 잡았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지금 이 영상 촬영 시점이 아직 토요경마가 시작하기 전입니다. 토요경마 서울 6경주 승부처에서 여기죠. 이 토요경마 서울 6경주에서 저는 제가 영상에서 언급한 9번 오성킹과 1조 박종곤 마방의 백판 마필인 2번, 그리고 홍대유 마방의 선행 강공 1번 해가지고 이렇게 세 마리 가지고 경마할 겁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문병기 마방은 일단은 뭐 간다. 근데 거기에 제가 이 마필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놓고 때리는 거고, 실제 제대로 승부 걸린 건 이거 라온에클리스입니다. 이 백판 마필을 만약에 토요경마 6경주에서 최범현 기수가 끌고 들어왔다 라고 하면 말은 뒤집어졌는데 기수까지 뒤집어졌으니 이거는 주력이 확실하다. 근데 또 만약에 내일 현장에서 경주 직전에 오늘도 강승부다 라고 하면 그냥 놓고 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거는 <laughs> 현장 가봐야 아는 거고, 일단은 어쨌든 오늘은 말은 좋아, 강승부라고는 언급을 안 했기 때문에 일단 놓고 때릴 생각은 없고, 최범현 기수의 토요 경마 성적을 좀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서울 7경주 8번은 제가 스토리가 좀 있는 마필이고, 역시 주목해야 되는 마필은 놓고 때리는 마필, 이만큼의 내용 좋은 마필이고 자신 있는 마방 마필이고 좋은 성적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뭐 나머지 인기 마필 뭐 5번, 7번 중에 한 마리, 그리고 뭐 다른 복병 중에 하나 괜찮은 거 있으니 이렇게 뭐 4두마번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설명드릴 게 많은 편성은 아니니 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이클리스더킹 또 성수 마방이네요. 1600m 2번 게이트, 그리고 이 마필이 가진 순발력. 얘 같은 경우는 앞에 설명드린 서홍수 마방 마필과 다르게 얘는 그냥 민다, 뭐 선행 나간다 이게 아니라 그냥 말이 좋습니다. 말 상태가 좋고 거기에 내측 선행이다. 자, 부담 중량이 좀 많이 무겁긴 합니다만 안 볼만한 이유는 없다. 역시나 선행을 밀어제끼는데 말까지 좋다. 부담 중량 때문에 부러질 때 부러져도 일단 놓고 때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2번 대가리 치고 그 뒤에 뭐 7번, 8번, 9번 같이 뭐 선입권, 뭐 3선, 4선에서 추입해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나머지 한 자리를 차지할 거라 생각하는데 뭐 이건 좀 뻔한 내용이긴 합니다. 뭐 그래도 뭐 2번 이클리스 더킹 그냥 믿고 때리셔라 정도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자, 이거는 말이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1번 킹다이아, 뭐 다들 이 마필이 어떤 마필인지 다 아시겠지만 얘도 1번 게이트 받았습니다. 이신우 마방 선행 강공입니다. 자, 만약에 1번 킹다이아가 2번 이클리스 더킹을 넘어서서 단독 선행을 나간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선입권 전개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문제는 1번 킹다이아가 단독 선행을 까고 나가면 지금 예상이 되는 서울주로에서 안 될 만한 이유는 없지 않나. 뭐 다들 이 마필이 선행을 노릴 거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그 선행이 죽이 되던 밥이 되던 가다가 부러져도 무식하게 밀고 나갈 거라는 거. 그래서 2번을 넘어서면 좋은 거고, 만약에 2번 못 넘어선다, 밀렸다 그러면은 뭐 그러면 좀 아쉽게 되는 건데, 어쨌든 그렇게 선행에 대한 의지가 강력한 이상 1번 킹다이아는 차라리 7번, 8번, 9번 중에 한 마리를 빼더라도 1번 킹다이아는 그 사두마번 안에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뭐 이 정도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자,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오늘 준비한 두 번째 승부처. 자, 이번 경주 같은 경우는 정말 죄송하게도 뭘 놓고 때릴지는 <laughs> 말씀을 못 드립니다. 자, 일단은 대가리 팔리는 마필들이죠. 뭐 1번, 4번, 5번은 놓고 때릴 마필 아닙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내용 안 나오는 거 하나 잘라내고 내용 애매한 거 현장 보고 뭐 받쳐갈 생각하고 한 마리만 딱 제대로 가져갑니다. 주력으로 보는 거 딱 한 마리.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현장 보고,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아예 잘라내고. 자, 놓고 때리는 거는 배당입니다. 자, 이 배당 마필, 자, 3번, 6번, 7번, 9번, 11번 이 다섯 마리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너무 많이 찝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어쨌든 이 다섯 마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배당으로 놓고 때린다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체크를 해드린 거고, 자, 이 중에서 어쨌든 이제 놓고 때리는 거 배당 마필 하나, 그리고 인기도 1, 2, 3등 중에 하나 주력, 하나는 현장 보고 하나는 잘라내고, 그리고 여기 언급이 안 된 마필 하나 있죠. 10번 흥행불패, 얘는 가져는 갈 겁니다. 이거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아까 그 짚어드렸던 백판 중에 한 마리 더, 이렇게 세 방이고, 여기에 나머지 인기도 1, 2, 3등 중에 그 애매한 거 가져가게 된다 그러면 걔는 한 3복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 정말 죄송하게도 좀 많은 내용을 말씀 못 드렸지만 꽤 재밌을 겁니다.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지만 결과는 좀 재밌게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인기 마필이랑 붙여 들어와도 어느 정도 배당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자신 있게 놓고 때린다 한 만큼 이 마필에 대한 내용 역시 자신 있으니 오늘 전개적인 위험 부담도 그렇게 큰 마필도 아니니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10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400m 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뭐 이제는 조금 뻔합니다. <laughs> 예, 뻔한데 어차피 뻔한 거 숨길 것도 없고, 또 저 강근석은 뻔한 축이 서 있어도 후차게 배당 승부 내용 재밌게 잡아내죠. 자, 9번 나이스포스. 자, 어제 토요경마 서울 6경주 승부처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까 앞에 말씀 한번 드렸었죠. 예, 문병희 마방 강축에다가 딱 인기 마필 하나, 복병 마필 하나 두고 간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그 문병희 마방에 홍대유 마방의 1번 마필과 박종곤 마방의 2번 마필 3마리 갖고 경마할 예정인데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뭐 자신 있는 만큼 뭐 의심 없이 좋은 결과 나왔으리라 생각하고, 자, 이번 경주 역시 이렇게 3마리 갖고 경마하면 될 겁니다. 자, 9번 나이스포스가 조건이 정말 안 좋습니다. 58kg 부중에다가 1400m 첫 도전, 그리고 외곽 게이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극복이 가능한 마필이라 생각합니다. 522kg 거대한 덩치의 마필로서 58kg 부중, 한계 부중은 아니라 생각하고, 또 거기에 초반 스타트를 13초대 초반, 그것도 뭐 극초반이죠. 13초 0, 13초 1을 찍는 정말 빠른 순발력의 마필로서 오늘 코너 구간 진입 전에 선행 자리를 충분히 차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예상되는 서울주로에서 충분히 마지막까지 버텨볼 수 있는 마필이다. 만약에 이런 안 좋은 조건 때문에 못 버텼다, 그래도 3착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만큼 마필의 조건을 빼고 생각하면 그냥 말만 보면 말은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못해도 3착은 할 수 있을 것이다. 뭐 9번은 뻔하죠. 네, 9번은 뻔합니다. 뻔한데 여기서 이제 뻔하지 않게 만들어야죠. 여기도 역시 토요경마 6경주 승부처에 2번 라우니클리스처럼 강승부 걸린 마필, 이게 중요합니다. 오히려 제가 토요경마 6경주 끝나고 결과 보고 그리고 토요경마 흐름 보고 이거 놓고 때릴 자신도 있을 만큼 마필 상태 정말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오늘 마지막 승부처 못해도 3착은 할 수 있는 9번 나이스포스. 자, 그리고 인기 마필 중 마방 내용 좋은 한 마리, 그리고 복병 중에 강승부 걸린 거 한 마리, 딱 이렇게 세 마리 갖고 경마하겠습니다. 여기에 뭐 구멍 더 판다 그래도 복승으로 덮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 9번에 복병 묶어놓고 이 인기마 여기 붙이고 여기 뭐 한 마리 정도 더 붙여서 뭐 3복 2방, 그리고 얘가 너무 안 팔려가지고 3복 배당이 좀 괜찮다라고 하면 뭐 그때도 뭐 3복 3방, 야, 뭐가 됐든 복승 2방 3복 3방 맥시멈이 그겁니다. 딱 그 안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승부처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네, 서울 11경주입니다. 1등급 1800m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선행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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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강공입니다. 여기서 말 상태가 제일 좋은 거는 일단 내용상으로는 6번 히어로파이터. 누가 선행을 나갈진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이 안에서는 끝날 가능성이 높다. 뭐 여기서 선행 선입 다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서 경마 끝날 건데, 그래도 이거 하나 좀 체크해야 되는 게, 자, 일단 이번 경주 무명이 마방 마필 두 마리 나오는데, 자, 이거는 영상에서 조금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건 내일 현장 판단 좀 필요한 마필들이고, 지금 상태 괜찮은 게 5번 마이티뉴. 공백기가 좀 긴데 말 상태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8세 마필 이제 곧 은퇴를 할 시기가 다가왔는데 뭐 뛸 거 다 뛰었죠. 뭐 이제 곧 조만간일 겁니다. 뭐 그래도 보낼 때 보내더라도 뭐 한두 번은 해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 상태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까 말했던 선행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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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한번 나가볼만 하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굳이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1번, 4번, 6번, 8번 앞선 강하게 치고 나갈 때 최범은 기수 잘 하는 대로 3선에서 따라가면 될 겁니다. 말 상태도 나쁘지 않고, 이거는 그냥 딱 이 최범 기수가 토요경마에서 어떻게 탔냐, 그것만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서울 6경주 결과 보고 그 6경주 6경주를 지금 계속해서 말하는데 정말 강승부 걸린 마필이라 최범 기수가 그것까지 부러뜨렸으면은 오늘 아예 안 볼 겁니다. 근데 6경주에서 그 2번 끌고 들어왔다 라고 하면 저 역시 5번 마이티뉴까지는 마번에 한번 받쳐갈 만하지 않을까, 이 정도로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근성경마 강근성이었습니다. 오늘 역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주는 제주와 부산까지 영상에 넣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